뭐? 하이에나 뭐? 뭐? 아, 그냥 떠오르는 거? 아, 어, 죄송해요. 시비 건 거 아니에요? <laughs> 죄송, 나 진짜, 진짜 못 알아듣. 하이에나. 하이에나. 동물의 왕국. 멋진 누나. 느끼한 놈. 귀엽고 멋있는 부럽다. 나 물컹물컹. 어. 신데레. 오케이. 영어, 아, 그, 저 해야 돼요. 어, 영어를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. 예. 야, 우리도 할 수 있어. 떡볶이, 치킨, 뭐든. 야식 먹으러 가요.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. 둥지, 둥지냉면. 죄송합니다. <laughs> 열심히 해. 잘해야 돼, 이제. 이제 나이가 잘해야 되는 나이야. 힘, 힘내라, 힘내자.